오늘은 아이와 여행할 때 모르면 후회하는 인천공항 시설 다섯 가지 알려줄게. 첫 번째, 어린이 키즈존. 인천공항에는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한 다채로운 키즈존이 있다는 사실. 비행기 탑승 전 긴 대기시간을 유용하게 보낼 수 있어. 단, 이십사 시간 운영일에 놓고 문을 닫는 경우도 있으니 미리 영업시간 확인하는 센스는 필수. 두 번째, 혼잡한 출국장에서 빠르게 출국장을 통과할 수 있는 패스트트랙. 만 칠 세 미만의 아이와 함께라면 고생할 필요 없이 출국장 측면의 패스트트랙을 이용할 수 있어. 여권으로 만 칠 세 증빙하고 동반 삼 인까지 빠르게 출국장을 통과해보자. 세 번째, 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유아 휴게실. 기저귀 교환대부터 젖병 소독기, 손소독제까지 편의시설이 모두 갖춰진 유아 휴게실이 인천공항에 무려 스물다섯 개나 갖춰져 있다는 사실. 네 번째, 유모차 대여 서비스. 가져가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안 가져가기도 애매한 유모차. 공항 내 모든 안내 데스크에서 유모차를 무료로 대여해준다는 사실. 걱정 말고 부담없이 이용해보자고. 다섯 번째, 유아 특별 기내식. 이건 모르면 너무 손해 아님. 대한항공은 십이 개월 미만은 액상 분유나 아기용 주스, 이십사 개월 미만은 이유식과 아기용 주스를 제공하고 아시아나는 유아식, 이유식, 어린이 기내식까지 준비되어 있어. 단, 반드시 출발 이십사 시간 전에 사전 신청해야 이용 가능해. 인천공항 다섯 가지 해꿀시설 이용하면서 아이와 행복한 여행 다녀오길 바래.